안녕하세요, 양띵입니다. 네, 오늘은 요즘에 셀카봉보다 셀카 렌즈가 대세라고 해가지고 셀카 렌즈를 구입을 해봤어요. 그래서 뜯었는데 어디 건지는 모르겠어요. 여튼 가격은 한 3,000원? 3,000원 주고 산 것 같아요. 셀카봉보단 여튼 저렴한? 그래서 한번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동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아씨, 잡티가 다 보이네, 여기. 여기 나의 주근깨도 다 보인다고. 이렇게? 이렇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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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카봉은 약간, 이게 뭐야, 이렇게 멀리에서 멀리 잡아주는 건데 이건 렌즈가 좀 넓게 나오네. 그리고 이게 약간 더 뿌옇게 나와가지고 피부 잡티가 안 보여서 좋다. 3,000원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. 셀카 찍을 때. 저기요, 여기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자, 여기 도와주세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저희 셋이 셀카를 찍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셀카를 찍는데, 자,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찍는 건데. <laughs> 네, 렌즈를 꼈을 때는 좀 더 넓게, 넓게 찍을 수 있지요. 네, 이런 <laughs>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어떤가요? 셀카렌즈. 요즘 대세 셀카렌즈 살만한가요? 구매는 여러분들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